안녕하세요. 시지한의원 신촌점 신예지 원장입니다. 난임병원에 따라 달라지지만 요즘에는 대개 3일 배아는 냉동하지 않고 최소 4일에서 5일 배아가 되어야 냉동을 하는 쪽으로 바뀌어가고 있지요. 냉동이 잘 안 나오는 근본적인 이유는 5일 배아를 목표로 하기 때문이겠죠. 난자가 2개에서 3개 정도 채취된 상황이면 3일 배아라도 모아서 이식을 하겠지만 5개 이상 채취한다면 5일이 적어도 하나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서 가장 좋은 하나를 이식하고 나머지를 더 배양해서 5일차에 냉동을 하는 프로세스를 따르기 때문입니다. 요즘 아무리 기술이 좋아져서 5일 배아가 더더욱 많이 나오는 추세라고 하더라도 채취된 수의 절반 이상을 5일까지 배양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냉동이 나오려면 5일 배아의 절대수를 늘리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채취된 난자수에 비해 5일 배아가 많이 나오는 것은 어떤 요소와 연관이 있을까요? 첫 번째, 난자의 질입니다. 배아는 난자의 세포막 안으로 정자의 머리가 들어가서 결합해서 하나의 세포가 됩니다. 난자는 우리 몸에서 가장 덩치가 큰 세포입니다. 하나의 세포 안에서 한 사람인 태아와 또 태반 조직까지 빠른 속도로 분열해서 만들어내기 위해서 난자의 세포질에는 에너지 만들어내고 분열을 지속시킬 수 있는 여러 기관이 들어있습니다. 그에 비해 정자는 유전정보가 들어있는 헤드만 난자 속으로 들어가 수정이 됩니다. 대신 정자는 긴 경로를 무사히 이동해 난자와 만날 수 있는 이동성을 가지게 되었죠. 그래서 초기의 발생에서 난자의 유전정보 외에도 난자의 세포질 내에 있는 여러 기관을 활용하여 분열이 일어나기 때문에 난자의 질이 배아의 컨디션을 결정하는 첫 번째 요소가 됩니다. 난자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난소로 좋은 혈류와 영양이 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치료와 좌훈, 온열치료, 심부치료는 골반의 심부 온도를 높여서 자궁과 난소에 좋은 혈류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자궁으로 혈류가 좋아졌다면 적절한 영양이 공급되어야 하겠죠. 좋은 영양은 한약을 포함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한약에는 항산화 물질이 다량 들어있고 개개인에게 맞추어 처방되기 때문에 난자세포에 오류가 생기지 않고 건강하게 퀄리티를 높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신체에서 자연스럽게 분비되는 재생인자도 중요합니다. 10시에서 2시를 포함해 깊은 수면을 취해주시면 성장 호르몬과 재생인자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젊을수록 난자세포의 질이 더 건강하고 분열이 원활하기 때문에 임신을 준비하는 분이라면 막연하게 임신을 뒤로 미루지 말고 빠르게 준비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단, 나이가 젊더라도 불규칙하고 불건강한 생활을 사는 사람보다 나이가 많더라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진 사람의 난자의 질이 더 높을 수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주세요. 배아의 냉동에 영향을 주는 두 번째 요소는 정자입니다. 일반적으로 정자는 빠르게 분열되고 개수가 많기 때문에 시험관에서 정자의 상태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배아 유전자의 반은 정자가 담당하고 있는데 정자의 퀄리티가 떨어질 경우에는 배아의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독성물질을 취급하는 업무를 하는 남성분의 케이스에서 정상 정자가 1% 미만으로 검출되어 난자의 개수가 아주 잘 늘 나왔지만은 이게 4일 배양은커녕 3일 배아만 나와서 여러 번 임신을 실패한 케이스가 계셨었는데요. 이분은 업무를 그만둘 수 없고 늘 과로했으며 그래도 1% 정상 정자 어쨌든 있으니까 배아 만들기 부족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정상 모양의 정자 안에 들어있는 DNA는 과연 정상일까요? 이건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이 환자분은 치료할 시간도 좀 부족하셨고 한약을 규칙적으로 복용하는 것도 지키기가 어려워서 공진단을 복용하며 치료를 이어나갔었는데요. 3개월 치료 후에 처음으로 4일 배아가 나왔고 이 4일 배아를 통해서 임신에 성공하셨습니다. 정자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적절한 운동과 적절한 수면이 기초가 되어 기운을 정소로 유도할 수 있도록 돕는 침치료, 항산화물질 섭취, 항산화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한약과 공진단의 복용이 도움이 됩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냉동배아를 만들 수 있는지 아시겠죠? 질문자분의 성공적인 임신을 기원합니다.